사실 이 같은 실적은 시장에서는 정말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하지만 3분기에도 20%가 넘는 고성장은 가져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만으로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상을 넘어서는 이익 성장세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한번 살펴보자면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착한인베스트먼트 수석연구원 백종국입니다. 최근 시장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실적입니다. 미국은 애플과 아마존의 실적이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투자 심리를 크게 위축시켰습니다. 애플의 경우엔 컨센서스를 하회한 것이 2017년 5월 이후 4년 만의 일인데요. 그만큼 이번 컨센서스 하회는 시장에서는 예상하지 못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왜 시장이 예상하는 실적보다 낮게 나왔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구체적인 이유를 살펴보자면 바로 글로벌 공급망 차질 때문입니다. 애플과 아마존 두 기업 모두 같은 이유로 실적이 조금 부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공급망 차질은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고 4분기에도 일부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시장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번 주에는 FOMC 회의에 대한 경계감도 시장이 분명히 부담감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관망세가 좀 짙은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강한 강도가 조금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관망세가 짙어지는 모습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개별적인 이슈와 실적 발표들이 이어지는 종목들에 안해서 접근을 하신다면 좋은 수익이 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종목은 저희가 노란통밥과 방송을 통해서 제시해 드릴 테니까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종목 이번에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종목은 어떤 종목입니까?
네, 두 번째 업체는 인력 파견, 아웃소싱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만 흔히 구인과 구직을 하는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 사이트 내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성장을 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첫 번째 종목과 마찬가지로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취업 기업 전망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만큼 이러한 부분에서 매우 좋은 투자 포인트가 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내수가 좋아지고 서비스업 중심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가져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당연히 구인과 구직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로 굉장히 좋은 실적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업체 같은 경우에 이미 상당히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유를 한번 살펴보자면 이미 취업 시장은 회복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그러한 실적 성장을 2분기 실적으로 보여줬는데요. 물론 이 2분기 실적은 레버리지 효과도 있지만 시장의 컨센서스를 뛰어넘어서 상당히 좋은 시장 성장세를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가장 중요한 그 실적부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매출은 344억 원으로 전년 대비 57.9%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엔 110억 원으로 전년 대비 138%나 증가를 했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 컨센서스의 17.1%나 상회하는 매우 좋은 실적을 달성을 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무려 컨센서스를 27.2%나 상회하면서 굉장히 좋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같은 실적은 시장에서는 정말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만큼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취업 시장은 회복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 회사의 실적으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러한 회복세는 하반기에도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더해 위드 코로나가 겹쳐졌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실적 성장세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 같은 경우엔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와 기저효과의 하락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년 대비 성장률은 조금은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3분기에도 20%가 넘는 고성장은 가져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만으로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위드 코로나로 그러한 부분에서 실적 부분에서 날개를 달아줄 부분이 생겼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이 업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한번 살펴보자면 채용 플랫폼을 이용한 매우 높은 영업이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무려 32.1%나 되고 있는데요. 사실 상장사 중에 이 정도의 영업이익률 가져가는 회사는 몇 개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영업이익률이라고 한다면 아프리카 TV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아프리카 TV 굉장히 높은 주가 상승 아실 겁니다. 그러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자면 이 업체 역시도 굉장히 큰 주가 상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아프리카 TV와 이 업체를 비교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자면 아프리카 TV는 자체적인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 플랫폼을 통해서 사실 들어가는 비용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업체도 사실 채용 플랫폼이 전부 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플랫폼만 구축을 해놓으면 구인과 구직을 원하는 사람과 회사가 자체적으로 채용 공고를 올리고 거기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사실 이 회사가 들어가는 비용은 마케팅 비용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네요.
사업 구조가 아프리카 TV와 상당히 비슷하다라는 점을 살펴보자면 굉장히 높은 상승, 실적 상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회사 같은 경우에 다른 경쟁 업체의 플랫폼이 존재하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이 아프리카 TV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게 들어가는 부분은 맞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성장이 더 가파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자면 전혀 무리가 없는 성장을 보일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을 넘어서는 이익 성장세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한번 살펴보자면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회사의 valuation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올해 영업이익 기준으로 PER을 산정해 봤을 때 17.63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내년의 기준으로 봤을 땐 13배 정도 수준밖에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매우 낮은 valuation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용 시장 같은 경우 최근에 디지털화가 빠른 속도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구조적인 매출 성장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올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거기에 위드 코로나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을 한다면 지금의 valuation보다 더 낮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같은 업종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낮은 valuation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은 당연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위드 코로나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종목 자체로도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업체 같은 경우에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작년부터 꾸준하게 이어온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사실 실적 상승으로 이뤄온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당연히 납득이 가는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자면 최근에 조정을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조정이라기보다는 박스권의 형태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유를 살펴보자면 이 역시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서 3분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조금은 못 미치는 실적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는 있지만 20%가 넘는 고성장은 당연히 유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히려 지금 구간은 상당히 기회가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121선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주가 크게 하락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박스권 하단 그리고 121선을 지켜냈습니다. 그만큼 단단한 하단에 지지 라인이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기술적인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을 드린 valuation 부분에서도 상당히 저렴한, 그러니까 저평가 구간의 위치에 있습니다. 모든 부분을 봤을 때 충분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까지 조금 줄어들면서 시장에 관심이 좀 멀어지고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된다면 아프리카 TV와 같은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와 함께 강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종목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종목명과 매수 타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